감사를 기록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전임자, 그러니까 선배, 목자, 또 부모의 이제 공로를 인정하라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약속이 아닌 것은 붙잡지 말아라라는 말씀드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구체적인 감사를 기록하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 12장에서 이제 그동안 7년의 어려운 전쟁이었지만 31명의 왕을 정복하고 승리한 기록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죠. 이렇게 세세하게 왕들의 이름을 기록으로 남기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신 일들을 남김으로 잊지 않도록 위함이죠. 이후에 어떤 적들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싸울 수 있도록 간증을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12장은 모세에서부터 여호수아에 걸쳐서 완성된 이스라엘 가나안 정복사 전체를 다루고 있죠. 출애굽 후에 이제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에 지친 이스라엘이 이미 가나안은 청동기 문화로 이제 발전되어 있었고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지녔던 가나안 국가들을 정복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완전한 승리를 얻을 수 있었죠. 가나안 전쟁의 성격은 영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군사력, 전략, 전쟁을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의 역량에 달려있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있었죠. 따라서 이 기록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고 또 불순종, 불신앙한 자에게 내리는 심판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는 말씀이죠. 똑같이 애굽에서 나왔지만 어떤 이는 가나안 땅에 새 주인이 되고 안식과 축복을 누리고 어떤 이는 광야에서 다 죽었죠. 사라졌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입니까? 오직 살아계신 참되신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역사를 주장하시고 진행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앞에 복종해야 한다는 뜻이죠. 가나안의 그 화려한 문화와 강력한 군사력도 하나님께서 접으시니까 끝내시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애굽의 긴 노예 생활, 벽돌을 짓고 운하 건설을 한 노동자들이죠. 한낱 오합지졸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붙잡으시니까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땅의 새 주인이 될 수가 있었죠. 이것이 영적인 비밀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의 31명의 왕과 그들의 성읍을 정복하게 된 사실을 아주 상세하게 하나도 빼놓지 않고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영적 전쟁에서 은혜의 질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기 위함이죠. 또 하나님께 복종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고 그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 성취하시는지에 대한 생생한 간증을 남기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러한 기록은 후일 본인들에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살아있는 리소스가 되는 것이죠. 그들은 담대하게 만들 수 있는 리소스가 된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감하면서 여호수아 12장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교훈 세 가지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전임자, 그러니까 선배, 목자, 부모의 공로를 인정하라는 것이죠. 요단강을 건너오기 전에 모세의 인도하에 큰 전쟁이 있었죠. 아모리 왕, 시혼 왕과 바산 왕 옥을 진멸한 사건입니다. 바산 왕은 4m 철침대를 사용할 만큼 아주 큰 거인이었습니다. 신명기 3장 11절에 보니까 르바임 족속에 남은 자는 바산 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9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라. 넓이는 침대 넓이가 4규빗이면 2m죠. 9규빗이면 한 규빗이 50cm니까 침대가 4.5m. 그리고 바산 왕의 키는 3m하고 한 뼘이 더 있답니다. 3m, 2m도 지금 그렇게 큰데 3m하고 한 뼘이 더 있으니까 막 거구 중에 거구죠. 엄청난 거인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싸우심으로 그들을 이기게 하셨다라는 말씀이죠. 모세가 인도하는 군대로 이런 엄청난 거구들을 이기게 하셨다. 여호수아는 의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목자요 스승이었던 이 모세의 <clears throat> 탁월한 공적을 그대로 기록을 하고 있죠. 오늘 보면 12장 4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옥은 르바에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이런 거고 바산 왕을 쳐 죽였다는 것이죠. 그의 목자이며 스승이었던 모세의 탁월함으로 거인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여기까지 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전임자의 공로를 먼저 기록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조금 더 축소하거나 멸시하지 않습니다. 그가 위대해지고 그러면 남을 눌러야 하고 전임자나 선배의 공적을 축소시키고 무시해야 한다는 생각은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역행하는 질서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왕국을 만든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전임자의 좋은 부분만 인정하고 이어받으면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부모가 술타령하고 자식을 괴롭히고 무능하고 정말 상처에 상처만 주고 그런 부모라 할지라도 절대로 부모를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 불효자들은 부모님들께서 해주신 것은 기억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부모님이 해준 것이 뭐가 있어 하고 다들 달라듭니다. 지금까지 낳아서 키우고 교육시켜서 뼈가 붙도록 일해가지고 키워서 살려놓으니까 이렇게 배은망덕한 불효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부모가 어렸을 적에 상처 준 거, 매 때린 거, 그거 하나는 잊지 않고 평생 기억을 하고 그것 가지고 원망하고 사는 자녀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를 잘못하면 막 전체를 원망하는 이런 문화 풍토는 발전과 성장을 저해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불평, 불만, 원망하는 자들과는 아주 상종을 하지 말아야 되죠. 이 배은망덕한 것도 여러분 불효도 전염이 되는 것입니다. 좋은 것에 영향력을 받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나쁜 것은 금방 배우는데 좋은 것은 막 갈고 닦고도 잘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친구를 삼아도 효자들, 긍정적인 사람들, 여호수아 갈렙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사귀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 나쁜 것이 전염이 되기 때문에 골라서 사귀어야 되죠. 불평, 원망, 불효자 사귀면 금방 똑같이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위계 질서를 인정하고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구속사의 흐름을 봐야 되죠. 그래서 선배들의 공을 인정하고 자신의 과업만 내세우는 풍토는 우리의 역사를 퇴보케 합니다. 우리의 문화유산, 역사적인 유산을 인정하고 활용하면 그를 사용하셨던 기름 부음이 내게도 흘러들어와서 더 큰 역사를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계속해서 자자손손 흘러가도록 여호수아처럼 모세 전임자의 공로를 인정할 줄 아는, 또 부모의 공로를 인정할 줄 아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약속 아닌 것을 붙잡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호수아 12장 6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의 기업을 주었더니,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의 기업을 받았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요단 동편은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에게 약속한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오직 요단 서편 땅인 것입니다. 가나안 땅. 요단 동편은 훗날 지리적인 조건 때문에 이방 민족에게 무수히 공격을 받고 이방 세력의 위협에 아주 몹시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에 정착한 므낫세 지파 이 후손들은 그 원주민들의 문화와 종교에 잠식돼 가지고 끝내 심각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죠. 나중에 앗수르에 의해서 가장 먼저 침략을 받고 없어져 버립니다. 세 지파는 다른 지파보다 훨씬 머리 회전이 빨랐죠. 잔머리가 빨랐습니다. 너무나 안성맞춤의 땅으로 요단 동편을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다른 지파가 혹 욕심을 낼까 봐서 막 선수를 쳤죠. 오랫동안 긴 여행, 40년. 유목민으로서 필요한 기름진 목초지, 가나안 동편, 요단 동편. 그들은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약속의 말씀보다도 욕망을 쫓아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언약의 말씀, 믿음에 기초한 것이 아닙니다. 우선 눈앞에 보이는 요단의 그 동편 풍성함만 보인 거죠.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나안 땅, 요단 서편 땅을 믿음으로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비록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되는 과업이 남아 있어도 영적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분깃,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기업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죠.
가나안 땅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무한하시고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업입니다. 애굽이 아닙니다. 광야가 아닙니다. 요단 동편이 아닌 것입니다. 가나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약속, 언약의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구체적인 감사를 기록하고 남기십시오. 7절부터 24절에 요단 서편의 남부 지역 16명의 왕을 이긴 그 왕들의 이름을 쫙 기록을 하고 있죠. 또 요단 서편 북부 지역의 15명의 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합해서 31명의 왕을 기록을 하고 있죠. 7년 전쟁을 했습니다. 자랑스러운 전쟁의 간증입니다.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낱낱이 기록을 했습니다. 왕들의 명단은 정복 전쟁의 순서와 같죠. 그래서 중부 지역의 2명 왕들, 여리고 왕, 베델 곁에 아이야 왕, 그리고 남부 지역 14명의 왕들 있죠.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무롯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게셀 왕, 드빌 왕, 게달 왕, 호르마 왕, 아라 왕, 립나 왕, 아둘람 왕, 막게다 왕, 마지막으로 베델 왕 14명. 그리고 북부에 15명의 왕들 있죠. 답부아 왕, 헤벨 왕, 아벡 왕, 랍사론 왕, 마돈 왕, 하솔 왕, 시므론 왕, 악삽 왕, 다아낙 왕, 므깃도 왕, 게데스 왕, 갈멜의 욕느암 왕, 돌의 높은 곳의 돌 왕, 길갈의 고임 왕, 다시사 왕, 디스사 왕, 이렇게 31명의 이름을 하나도 빠지 않고 소상하게 이 적들 왕, 왜 이 사람들 이름을 일일이 기록을 했겠습니까? 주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신 간증을 남기지 않고 다 기록한 것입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이것은 후일에 우리에게 엄청난 자극과 동기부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수많은 악조건을 극복하고 결국 주신 약속들을 다 완성하였다. 이 기록이죠. 이런 왕들의 이름을 우리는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나태라는 왕, 탐심이라는 왕, 절제라는 왕, 절제 못함의 왕, 열등감의 왕, 염려의 왕, 우울함의 왕, 용서치 못함의 왕, 불성실의 왕, 음행, 더러운 호색의 왕, 우상숭배, 주술의 왕, 원수 맺는 왕, 분쟁, 시기, 분냄의 왕, 당짓고 분열함의 왕, 이단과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의 왕. 이런 것들이 영적인 싸움에서 다 이겨서 기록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술, 담배 끊으셨던 거, 그 날짜. 예. 또 얼굴에 숨어있는 왕들이 있죠. 굴 속에 숨어있는 왕, 아직도 숨어있는 왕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하나하나 남기지 않고 철저히 진멸하고 기록을 해 두셔야 됩니다. 예. 적어도 여기 31명 기록해서 31가지는 기록을 하셔야지. 내가 잡은 왕들을 기록하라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이런 왕들의 이름, 원수 왕들의 이름 뭐 놨다고 기록을 하겠습니까? 우리도 우리가 미운 원수, 오늘 갑자기 기도했더니 그 미운 사람이 안 미워집니다. 예. 이거 기록해 놓으셔야 됩니다. 예. 우리 집안 종갓집이었는데 지금까지 우상숭배하다가 영적으로 집안 막 어른들과 싸우다가 우상숭배 딱 끊고 그 뒤로는 절대로 우상숭배 안 하죠. 우상숭배 그 끊는 날 그 기록해 놓으셔요. 우리 할아버지가 종갓집이었습니다. 가장 우상숭배 끊고 장로님 되셨죠. 그 기록해 놓으셔야죠. 이런 것들은 얼마나 많은지, 부부 사이가 원수같이 막 으르렁거리고 살다가 싸우다가 어느 날 서로 화해하고 인고부부가 된 가정도 있죠. 이것도 기록해 놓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 아주 철저하게 물리치고 이긴 기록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직 남겨두었던 것들에 대해서 가드, 가사, 아스돗, 아니 아낙 자손은 우리가 이 앞에 공부했죠. 하나도 남기지 아니었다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가드, 가사, 아스돗은 조금 남겨두었다. 남겨둔 것들이 이게 또 문제가 돼가지고 음란이 왕노릇, 교만이 왕노릇한 거, 예, 아스돗이 왕노릇한 거, 이거 아주 철저하게 영적인 싸움에서 예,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긴 날짜를 기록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암도 고쳐주셨잖아요. 예, 암도. 예, 그 기록해 놓으셔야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아팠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다. 예. 이 기록을 안 해놓으면은요, 기록을 해놓으면 그때 그 감정, 그때 상황, 예, 그때 그 힘들었던 거, 이게 기록을 보면 쫙 이게 나옵니다. 예. 일기장을 읽으면서 그래서 막 눈물을 흘립니다. 눈물을. 예. 간증. 예. 감사일기 기록하고 계시죠? 예. 죄와 사망이 왕들이 됐습니다. 예. 이 왕들 다 때려잡고 예, 진멸했습니다. 예. 얼굴 속에 감춰져 있는 또 다른 죄와 사망 왕노릇하고 있는 것들을 찾아내가지고 완전히 진멸해야 돼요. 철저하게. 가드 가서 아스돗처럼 남겨두면 안 됩니다. 예. 이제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 생명이 왕노릇, 주님이 왕노릇 하도록 하셔야죠. 예. 그러니까 순종했을 때 주님이 왕노릇 했을 때 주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 그 기록에 놓으셔야죠. 생명 안에서 왕노릇 했을 때 주님이 주신 축복, 예. 건강의 축복, 물질의 축복, 마음의 평안의 축복, 예. 별의별 축복 많이 줬는데 기록을 안 해놓았어요. 기록을. 적자 생존의 법칙, 적어야 삽니다. 오늘 장 제목이요, 적자 생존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공부했죠. 적어야 산다. 다윗의 영성을 보면은요, 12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영성이 기록의 영성입니다. 기록의 영성. 다윗. 예. 다윗은 받은 바 은혜를 기록을 아주 잘했습니다. 사무엘하 23장 1절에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 이새의 아들 다윗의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렇게 다 기록으로. 다윗은 자신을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고 했죠. 시, 찬미, 연주에 능숙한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가운데 150편 가운데 확실하게 다윗이 기록한 것이 73편입니다.
그리고 무명으로 되어 있는 33개 중에서 이제 시편 33개가 70인역에서는 2개 빼고, 그러니까 32개를 다윗이 기록했다라고 70인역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시편에서 거의 다윗이 기록했다 이런 말씀이죠. 예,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은 시를 지은 아삽의 시, 또 고라 자손도 그들의 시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 다윗의 감독하에서 아삽도 고라도 그 시도 기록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시편 전체가 다윗이 기록한 것입니다. 예. 여러분 기록하십시오. 소감을 남기십시오. 주신 감동을 놓치지 마십시오. 결단하고 소원하셔야 됩니다. 기록할 것은. 이 일이 나를 영적 세계로 이끌어 올릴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기록을 여러분 소홀히 했다고 하면, 모세가 귀찮다고, 바울이 사역하고 전도하고 교회 세우고 감옥에 갇혀 막 죽겠는데 언제 내가 기록을 할 수 있어야 하고, 기록을 게을리 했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모세 오경 여호수아 오늘 본문 기록하는 거, 다윗이 기록해 있는 거, 사도 바울이 기록해 있는 거, 이게 없었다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인데, 기록된 말씀인데, 예수님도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만난 감동, 일상에서 일어나는 작은 역사들, 감사해야 될 것들, 하나님의 임재 느낀 것들 있잖아요. 설교를 듣던 중에, 살던 중에 하나님의 임재, 경험, 느낌, 마음에 주신 평안들, 찬양들, 요즘은 기록하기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설교 준비 딱 해놓고 저장만 딱 누르면 기록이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가지고 다니다가 몇 개 찍으면 또 그때 그 상황을 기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모세 때, 여호수아 때 이때는 기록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 파피루스나 그 가죽에다 이렇게 기록을 했거든요. 지금처럼 뭐 좋은 볼펜 있는 것도 아니고 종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가죽에다가 글을 써보면 이게 잘 쓰이겠습니까?
그래도 이 많은 모세 오경들, 시편들, 사도 바울, 몸도 성치 못한데 기록을 하는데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은혜를 받고 있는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 여호수아가 적군의 왕들 31명의 왕들을 한 번도 빠짐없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천교회 110년사를 쓸 때도 어르신들이 기록해 놓은 거, 그게 얼마나 유익이 됐는지 모릅니다. 많이 기록을 하고 하질 않습니다. 기록을 많이 해 놓았으면 더 110년사가 풍성했겠죠. 우리의 소감, 감정까지 날짜, 날씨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감사일기, 또 예수 동행일기, 적자생존입니다. 적어야 기록의 영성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가 31명의 그 적들의 왕의 이름을 아주 소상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왜 이것을 기록을 했을까 의구심이 많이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게 내 속에 있는 죄와 사망의 왕노릇 됐던 거, 이거 잡은 거, 날짜들 우리가 기록해야 됨을 이 말씀을 통해서 느낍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 적자 생존의 법칙 잊지 말게 하시고, 요즘 컴퓨터, 스마트폰이 있어가지고 얼마나 기록하기 좋은지 모릅니다. 기록해서 남김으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성 다 기록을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